찬미예수님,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께서 아하즈에게 이르셨다. 너는 주 너의 하느님께 너를 위하여 표징을 청하여라. 저 저승 깊은 곳에 있는 것이든 저 위 높은 곳에 있는 것이든 아무 것이나 청하여라. 아하즈가 대답하였다. 저는 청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시험하지 않으렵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말하였다. 다윗 왕실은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사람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으로는 부족하여 나의 하느님까지 성가시게 하려 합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 몸소 여러분에게 표징을 주실 것입니다. 보십시오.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 독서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지 못합니다. 그러한 까닭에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제물과 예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에게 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는 기꺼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아뢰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느님. 두루마리에 저에 관하여 기록된 대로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제물과 예물을, 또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당신께서는 원하지도 기꺼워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들은 율법에 따라 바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보십시오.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것을 치우신 것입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서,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예언자의 선포는 메시아의 탄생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탄생을 가리키는 유명한 예언입니다. 이제 이 예언은 나자렛에 사는 한 처녀 마리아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탄생 예고는 예언의 성취이자 구원을 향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천사의 인사말은 예수님 탄생의 의미를 잘 드러냅니다. 기쁨의 실현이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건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힘이 되는 약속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예언자들을 파견하거나 그들이 전쟁에 나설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강한 힘이었습니다. 이제 천사는 마리아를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그 기쁨을 전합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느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마리아의 협력을 통하여 이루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마리아의 응답은 개인의 응답일 뿐만 아니라 믿음을 간직한 공동체의 희망을 담은 표현입니다. 마리아와 함께 모든 믿는 이들은 하느님께 부름을 받은 셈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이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에 합당한 응답은 우리의 신앙과 삶을 통하여 표현되어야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어, 수태고지인데요. 성모님께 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이제 수태하시는 거를 말씀하러 오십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순간, 저도 내 인생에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 때를 한번 묵상을 해보았는데요.
저의 고등학교 시절을 어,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그때 처음 성당을 가게 되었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는 어, 교복을 입고 있었어요. 교복을 입고 늘 단정한 머리여야 됐어요. <laughs> 좀 그때는 규율이 엄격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항상 교문 앞에 아침마다 딱 가위나 뭐 이렇게 <laughs> 들고 검사를 하셨어요. 지각도 체크하시고 용모 단정 꼭 체크하셨는데 저희는 여학생은 귀밑 삼 센티미터, 그리고 치마 무릎 밑에, 그 다음에 스타킹을 신고 양말을 신고 겨울에는 검정색 류의 단화, 여름에는 밝은 색도 가능했어요. 신발은. 항상 그런 깔끔한 단정한 모습이어야 통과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서는 어, 잘못하다가는 남학생들은 바리깡으로 고속도로 길이 나고요. 여학생들은 가위로 어, 이제 쥐파먹은 머리가 만들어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순간 찰나로 딱 지각생으로 걸리면 교문 앞에 주르르 세워놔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수업 전까지 아주 혹독하게 운동을 시키세요. <laughs> 저도 걸려본 적이 있는데 아, 오리발 걸음도 시키시고 또 운동장을 몇 바퀴 도시는 수업도 전에 체력이 고갈되도록 만드시는 그런 아침 시간도 보내기도 해요. 그때는 참 고통스러웠는데 지금 생각하니 정말 즐거웠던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즐거운, <laughs> 즐거운 고등학교 시절에 고등학교 일 학년에 같은 반이 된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다른 중학교에서 왔기 때문에 처음 만난 친구였는데 그렇게 같은 반에서 같이 방송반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유쾌하고 재밌고 예쁜 밝은 그 친구와 친하게 되었어요. 방송반 생활도 정말 파란만장했는데 언제 기회가 되면 말씀을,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저희는 아침에 아주 분주해요. 스쿨버스를 타고 다녔는데 제가 일 학년 때는 아마 스쿨버스하고 또 놓치면 일반 시내버스를 타고 등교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삼 학년 때 이사를 가서 학교 근처에 가까워서 그때는 도보로 통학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아, 아침도, 어, 교통 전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빡빡한 진짜 콩나물 시루 같은 그런 스쿨버스에 정말 아이들이 큰 가방, 그때는 어, 시간표대로 가방에, 책가방에 모든 <laughs> 교과를 다 넣고 아주 무거운 배낭을 메고 또 양쪽에 신발주머니와 도시락 가방, 도시락도 점심, 저녁 <clears throat> 두 끼를 매일 매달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완전 어디 뭐 여행 가는 모양새를 취하고 늘 그 콩나물 시루 같은 <laughs> 가방만 해도 꽤 많은 짐인데 그 버스에 늘 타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그런 즐거운, 괴롭지만 참 그때는 그 시간이 즐거웠는데 그때 친구는 정말 소중하고 모든 것이 다 되는 친구밖에 없는 그 시기인데 그렇게 제일 좋아했던 그 친구가 어, 쉬는 때에도 쉬는 주말에도 늘 함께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을 한창 가지고 있는데 그 친구가 어, 주일에는 일요일에는 성당을 간다는 거예요. 엄마와 함께. 그래서 같이 가자고 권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성당이, 그 친구가 다니는 성당이 제가 예전에는 그 바로 앞에 살던 동네였는데 어, 그때는 집을 나오면 일, 이 분밖에 걸리지 않는 그 거리의 성당이었지만 늘 저곳은 무엇일까? 마치 지금 제가 이슬람 사원을 바라보듯 신기하게만 바라보고 나와는 먼 세계의 어느 곳이라고만 생각했지 전혀 뭐 다녀볼 생각, 호기심 같은 건 없었어요. 근데 이사를 하고 이제 좀 멀어졌어요. 우리 동이 아닌, 우리 구역이 아닌 성당이 돼버렸는데 그 친구가 그 성당을 다닌대요. 저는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뭐 어디든 좋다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그 친구를 만나고 그 성당에 다니게 되었는데 처음 이제 성당을 딱 갔는데 굉장히 신기하고 신선한 새로운 충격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다 앉았다 하면서 크게 성가를 부르는 것도 낯설고 또 신부님이 딱 앞에 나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 것도 굉장히 새로웠던 그 기억이 나요. 그런데 싫지는 않았어요. 그 친구와 함께 계속 다니는 게 굉장히 재밌고 즐겁고 어, 그 뭐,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저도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 이끌림에 의해서 그렇게 하느님께서 저를 불러주셨고 함께하게 되었고 계속 하느님께서 무지 빠른 속도로 저를 계속 정신없이 이끄셨어요.
그렇게 친구의 엄마가 대문을 서주게 되었고 저는 세례를 받으면서 대학생이 되었어요. 대학생이 딱 된 시기에 세례를 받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는 다른 학교를 이제 가면서 멀어지게 되었어요. 저 혼자 다니게 되었어요. 친구가 없으면 왠지 안 다닐 것 같은데 그렇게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왠지 계속 다녔고 게, 어, 그 이끌림에 견지성사까지 빠르게 받았고 그리고 또 <laughs> 이끌림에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중고등부 교사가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저의 동네로 너무 멀어서, 어, 저의 동네 소속으로 성당을 옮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 교적도 바꾸면서. 거기에서도 굉장히 주님은 저를 정신없이 많이 이끌어 주셨어요. 그 새로 바뀐 성당에 가서 고해소에서 신부님께서 제, 저의 그 고해는 들으시지도 않고 갑자기 청년회에 들어오세요 <laughs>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없이 청년회장의 손에 이끌려 아, 열심히 다녔는데 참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신없이 중고등부에 또 레지오 교, 어, 단장, 부단장으로 또 하면서 청년회 레지오에 들어가고 청년회 레지오 단장이 되고 막 정신없는 생활을 보냈던 거야. 내가 전례부, <laughs> 전례부에도 이, 이끌어 주셔서 전례 부장도 되고, 아, 정말 한 거는 많은데 많은 경험을 저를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다음 편은 이제 각, 어, 활동을 하면서 많은 에피소드는 제가 나중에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주님께서는 저와 함께 계시면서, 어, 많은 부분을 이끌어 주셨어요. 여러분은 오늘은, 어, 나는 어떻게 주님께서 처음에 나에게 이끌어 주셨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어, 앞으로 내가 주님께 어떻게 다가가고 함께 해주시기를 청해야 하는지 묵상해 보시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좋은데 미세먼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차피 마스크 꼭 써야 되니까 마스크 쓰시면서 또 밝은 봄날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